두 번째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보통 등기부등본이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그거로 한번 떼서 미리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근저당권 설정이 3개가 되어 있는데요. 총 합쳐서 한 10억 8천 정도. 보통 은행권에서 근저당을 설정할 때 실제 융자보다 한 130% 정도 좀 더 이제 띄어서 이제 근저당을 설정을 합니다. 채권 최고액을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 이제 임대인분을 만나서 여쭤봤고 실제 융자 비율을 확인해 보니 이 근저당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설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 구분 상가들이 거래된 이런 비교 사례를 이제 통해서, 그리고 임대인분께서 이 상가를 처음에 분양받으실 때 분양매가 등을 다 종합적으로 검토해 봤을 때 충분히 크게 이제 위험하지 않은 안정선의 이제 융자 비율이라는 거, 이 부분도 이제 실제로 계약할 때는, 계약 당시에는 들어오시는 다이닝 이자카야 사장님께 설명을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계약서까지 이제 무리 없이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이제 수일 후에 이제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또 이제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죠. 뭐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다시피 손님 입장에서, 들어오시는 분 입장에서는 잔금날 보증금을 다 치르고 들어오자마자 이제 사업자 등록과 영업신고증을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 영업신고증을 발급받는 그런 준비 과정들을 계약서 쓴 당일날 이제 들어오시는 다이닝 이자카야 사장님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게 뭐냐 하면은 이제 기존에 고깃집으로 운영했던 육미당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업을 이제 하던 거를 그대로 인수받은 게 아니다 보니까 영업신고증을 지위승계받는 개념이 아니고요. 그 육미당당 사장님이 나간 지 2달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갈 때 사업자 등록을 폐업할 뿐 아니라 영업신고증도 폐업을 한 상태였어요. 보통 이제 뭐 건물주들이, 임대인들이 그 영업신고증을 승계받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좀 많이 드물고요, 극히. 그래서 이제 지금 들어오시는 다이닝 이자카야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지위승계가 아니라 신규로 영업신고증을 발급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잔금날 바로 원활하게 영업신고증과 사업자 등록을 발급받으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위생교육을 수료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건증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미리 사전에 안내를 해드리고 절차와 그 다음에 준비사항들까지 이제 깔끔하게 카톡으로 다 보내드려 가지고 이제 확답을 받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이런 세부적인 부분까지 좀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그 와중에 육미당당 자리로 가가지고 관리업체들을 통해서 뭐 수도, 전기, 가스 같은 공과금 정산까지 사전에 다 마무리를 해둔 상태였고요. 그렇게 이제 모든 중개 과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날로부터 이제 인테리어를 시작하셨는데, 그때가 이제 1월 초순이었어요. 근데 확실히 좀 이제 생각하고 계셨던 그 컨셉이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좀 분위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데이트 커플들이 뭐 기념일이나 이럴 때 좀 찾을 만한 그런 이제 매장을 좀 갖고 싶어 하셨어 가지고 인테리어에 굉장히 좀 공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1월 초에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시작해서 3월 27일 날 이제 그랜드 오픈을 했죠. 거의 한 2달 반, 3달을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오픈을 하셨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닝 이자카야 사장님 상호명이 글래드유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아까 보셨던 바와 같이 선릉역 1, 2번 출구 쪽 메인 상권에 위치해 있는 이자카야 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오픈을 했고요. 네, 내부 사진을 보시면은 굉장히 분위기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바깥 창문으로 보이는 요 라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먹자 상권 메인 도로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면 폴딩 도어로 해서 이제 여름에는 시원하게 개방감 있게 주류를 좀 즐기실 수 있는 컨셉으로 좀 잘 잡으셨어요. 근데 이제 단순하게 술집이 아니라 좀 다이닝으로 좀 고급스럽게 하면서 젊은 커플들이 이제 기념일로 이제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따로 이제 룸도 좀 마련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인근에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 임직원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소득 수준도 좀 어느 정도 받쳐주고, 그 다음에 회식 문화도 좀 있다 보니 이런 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대형 연회석 같이 단체석 위주로 좀 많이 만드셨고, 이제 좀 더 사진을 보시면은 약간 이제 블루 컬러로 해가지고 좀 시원시원한 느낌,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잘 만들었습니다. 내부 룸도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그 다음에 이제 은은한 조명으로 이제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죠? 요거는 이제 단체석이 되겠네요. 그래서 뭐 이 근방으로 워낙 이제 단체 회식이 많다 보니까 예약제로도 많이 운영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건 전체 홀 사진입니다. 철거되어 있던 그거에 비하면은 지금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그냥 천지개벽하듯이. 그만큼 이제 인테리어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셨고 본인들이 이제 추구하는 그런 컨셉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걸 좀 잘 살리셔서 만족스럽게 운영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뭐 메뉴도 한번 보시면은 뭐 모리아와세부터 해서 이제 아무래도 좀 메뉴별로 단가들이 좀 나옵니다. 양보다는 좀 퀄리티에 좀 치중해서 좀 이제 분위기 있게, 그래서 뭐 좀 저같이 이렇게 덩치 크고 이제 막 가성비 따지는 애들보다는 그냥 좀 여성분들 있잖아요. 20, 30대 여성분들 굉장히 이제 뭐 좀 이런 SNS에 핫하고 사진 찍고 싶어질 정도의 그런 메뉴들로 좀 구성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실제로 셰프도 고용을 하셨고 이렇게 이자카야 음식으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강남의 대표 오피스 상권인 선릉역에 이제 창업하셨던 다이닝 이자카야 사장님의 계약 후기 및 스토리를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막연하기만 했던 상가 구하는 것들, 부동산을 통해서 어떻게 이 매물을 찾고 계약을 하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도 생각보다 듣고 보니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 라고 좀 와닿지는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상가 구하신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본 영상 이후에도 제가 꾸준히 올리는 영상들을 보시다 보면은 상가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고 중개사들이 이런 부분에 신경을 써주면서 내가 이제 찾고 있는 매물을 구해주고 계약을 진행해 주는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친숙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꾸준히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도 궁금하시거나 좀 상가를 구하시는데 어려운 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의 박지섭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